용접 일반 7. 각종 금속의 성질과 용접법. 제7장 각종 금속의 성질과 용접법을 통해서 여러분은 탄소강, 주철의 용접성 및 용접 방법에 대해 설명할 수 있고, 각종 스테인리스강 및 알루미늄, 구리와 그 합금의 용접성 및 용접 방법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1. 철강의 용접. 순철은 연하기 때문에 일반 구조용 재료로는 부적당합니다. 따라서 여기에 탄소와 소량의 규소, 망간, 인 등을 첨가하여 강도를 높여서 일반 구조용 강으로 만드는 것을 탄소강이라 하며, 탄소 함유량에 따라서 저탄소강, 중탄소강, 고탄소강으로 분류됩니다. 저탄소강은 탄소 함유량이 0.3% 이하, 중탄소강은 탄소 함유량이 0.3에서 0.5%, 고탄소강은 탄소 함유량이 0.5에서 1.3%입니다. 저탄소강 용접은 용접 균열의 발생 위험이 적기 때문에 용접이 비교적 쉽고 용접법의 적용에도 제한이 없습니다. 중탄소강 용접은 탄소량이 증가함에 따라 용접부에 저온 균열이 발생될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100에서 200도씨로 예열할 필요가 있으며, 탄소량이 0.4% 이상인 강재에서는 후열 처리도 고려해야 합니다. 0.5 이상의 탄소를 함유하는 고탄소강 용접은 용접부의 경화가 현저하여 용접 균열이 발생될 위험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용접하기 어려워 보수 용접, 마모 부위의 덧살 용접, 철도 레일 용접에 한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용접 시 200도씨 이상의 예열이 필요하고 용접 직후 650도씨 이상으로 후열 처리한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럼 탄소량에 따른 예열 온도와 비드 용접의 예열 효과에 대해 확인해 보세요. 주철은 철과 탄소의 합금으로 실용 주철의 탄소 함유량은 2.5에서 4.5%, 규소가 0.5에서 3.0% 정도를 주성분으로 하고 있으며, 주철은 강에 비해 용융점이 낮고 유동성이 좋고 가격이 싸기 때문에 각종 주물을 만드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주물은 연성과 가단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주철 용접은 주로 주물 결함의 보수, 파손된 주물의 수리에 사용되고 있으며 또 열 영향을 받아 균열이 생기기 쉬우므로 용접이 곤란합니다. 주철 용접이 곤란하고 어려운 이유는 주철은 연강에 비하여 여리고 주철의 금열, 급냉에 의한 백선화로 기계 가공이 곤란하며 수축이 많아 균열이 생기기 쉽고 용착 금속에 기공이 생기기 쉽기 때문입니다. 또한 용착이 불량하거나 모재와의 친화력이 나쁘고 주철의 용접법으로 모재 전체를 500에서 600도씨의 고온에서 예열 및 후열을 할 수 있는 설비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주철의 보수 용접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터드법은 용접 경계부의 바로 밑부분에 모재가 갈라지는 약점을 보강하기 위해 직경 6에서 9mm 정도의 스터드 볼트를 용접홈의 경사면에 박은 다음 볼트와 함께 용접하는 방법입니다. 비녀장법은 균열의 보수와 같이 가늘고 긴 용접을 할 때는 용접선이 직각이 되게 꺾쇠 모양으로 직경 6에서 10mm 정도의 강봉을 박고 용접하는 방법입니다. 버터링법은 빵에 버터를 바르듯 모재와 융합이 잘 되는 용접봉으로 적당한 두께까지 용착시킨 후 나중에 고장력강 용접봉이나 연강과 융합이 잘 되는 모넬 메탈 용접봉으로 용접하는 방법입니다. 로킹법은 스터드 볼트 대신 용접부 바닥면에 둥근 홈을 파고 이 부분에 걸쳐 힘을 받도록 하여 용접하는 방법입니다. 주철 용접 시 주의사항은 보수 용접을 하는 경우 본 바닥이 나타날 때까지 잘 깎아낸 후 용접하고, 균열의 보수는 균열의 성장을 방지하기 위해 균열의 끝에 정지 구멍을 뚫어야 하고, 용접 전류는 필요 이상 높이지 말고 직선 비드를 배치하고 지나치게 용입을 깊게 하지 않아야 합니다. 용접봉은 될 수 있는 대로 지름이 가는 것을 사용하고 비드의 배치는 짧게 해서 여러 번의 조작으로 완료하며 가열되어 있을 때 피닝 작업을 하여 변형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가스 용접에 사용되는 불꽃은 중성 불꽃 또는 약한 탄화 불꽃을 사용하고 용제는 충분히 사용하며 용접부를 필요 이상 크게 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큰 물건이나 두께가 다른 것, 모양이 복잡한 형상의 용접에는 예열과 후열 후 선행되도록 해야 합니다.
저합금 고장력강은 연강의 강도를 높이기 위해 연강에 적당한 합금 원소를 소량 첨가한 것으로 high tensile이라고 부르기도 하며 연강보다 높은 항복점, 인장 강도를 가지고 있어서 강도, 경량화, 내식성 등을 요구하는 구조물에 적합하고 용접용 고장력강은 교량, 차량, 수압철관, 가스 저장 탱크, 압력 용기, 크레인 등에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고장력강의 종류는 인장 강도가 52에서 70, 항복점이 32에서 38 이상의 고장력강과 인장 강도가 70에서 79, 항복점이 50 이상의 합금강인 초고장력강이 있습니다. 일반 고장력강의 용접은 합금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담금질 경화성이 크고 열 영향부의 연성 저하로 용접 균열을 일으킬 염려가 있습니다. 고장력강 용접 시 주의사항은 저소숙의 용접봉을 사용하고 용접 개시 전에 이음부 내부 또는 용접할 부분을 청소해야 하며 아크 길이는 가능한 한 짧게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위빙폭이 크면 인장 강도가 저하되고 기공 발생이 많아지므로 용접봉 지름의 3배 이하가 좋습니다. 저수속의 용접봉에 의한 용접 시 용접 시작점보다 20에서 30mm 앞에서 아크를 발생하여 아크열에 의한 예열 후 용접 시작점으로 후퇴하여 시작점부터 용접을 시작하며 필요한 경우 엔드 탭을 사용해야 합니다. 조질 고장력강의 용접은 일반 고장력강보다 높은 항복점, 인장 강도를 얻기 위해 저탄소강에 담금질, 뜨임 등을 행하여 노치 인성을 저하시키지 않고 높은 인장 강도를 갖는 강을 말하는데, 니켈 합금 원소를 주성분으로 망간, 크롬, 몰리브덴 등을 소량 첨가한 용접봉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인장 강도가 60 이상인 고장력강은 예열이 필요하지 않고 연강과 같은 용접 조건으로 용접하면 됩니다. 인장 강도가 70 이상인 고장력강은 열 영향부의 취성과 용접 균열을 막기 위해 용접 이별을 최대한 줄여야 하며 다층 용접 시에는 150에서 200도씨로 예열하는 것이 좋습니다. 얇은 판에서는 저항 용접도 가능하며 저항 용접에서는 용접 후 열 영향부에 2차 경화가 일어나지 않을 정도로 전류를 통해서 후열 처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테인리스강의 종류에는 마텐자이트계 스테인리스강, 페라이트계 스테인리스강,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강 등이 있습니다. 마텐자이트계 스테인리스강은 12에서 13%의 크롬을 함유한 저탄소 합금으로 공냉 작용성이 있고 조질된 상태로 가장 양호한 내식성이 얻어지며 냉간 성형은 좋으나 용접성은 불량합니다. 페라이트계 스테인리스강은 크롬을 16% 이상 함유한 고크롬강으로 페라이트 조직을 띠고 있으나 작용성이 없으며 18크롬강 및 25크롬강이 주로 사용되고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강에 비해 내식성, 내열성이 약간 떨어집니다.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강은 스테인리스강 중에서 내식성, 내열성이 가장 우수하며 천이 온도가 낮고 강인한 성질을 갖고 있으며 대표적인 조성은 18크롬과 8니켈로 보통 18-8 스테인리스강이라 부릅니다. 피복금속 아크 용접법은 아크열의 집중성이 좋고 고속 용접이 가능하며 용접 후 변형이 적고 0.8mm 두께의 판 용접에 이용됩니다. 용접 전류는 직류 역극성으로 탄소강 용접 시보다 10에서 20%의 낮은 전류가 적당합니다. 불활성 가스 텅스텐 아크 용접법은 스테인리스강의 용접에 광범위하게 이용되고 주로 3mm 이하의 얇은 판의 용접에 사용하며 용접 전류는 직류 정극성이 좋습니다. 불활성 가스 금속 아크 용접법은 용접봉 지름 0.8에서 1.6mm 정도의 심선을 전극으로 하고 용접 전원은 직류 역극성으로 사용합니다. 보호가스로 순수한 아르곤 사용 시에는 spatter가 많이 발생하고 아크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2에서 5%의 산소를 넣어 해소하며 아크의 열 집중성이 매우 좋고 용착률이 매우 높으며 spatter가 거의 없습니다. 마텐자이트계 스테인리스강의 용접은 용접에 의해 급열, 급냉되면 마텐자이트를 생성하여 균열을 일으키기 쉽고 탄소 함유량이 많을수록 경화가 심하며 잔류 응력이 커지기 때문에 용접이 곤란합니다. 페라이트계 스테인리스강의 용접은 급냉하여도 경화하는 일이 없으나 열 영향부는 조대화되어 부스러지기 쉬우며 용접 시 가는 용접봉을 사용하고 저전류로 용접하여 입열을 억제하며 예열 온도 200도씨 정도, 층간 온도는 80% 정도로 하고 용접 후에는 후열 처리를 하면서 선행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 강의 용접 시 유의사항은 예열을 하지 말고 층간 온도가 320도씨 이상을 넘어서는 안되며 짧은 아크 길이를 유지해야 합니다. 아크를 중단하기 전에 크레이터 처리를 하고 용접봉은 모재의 재질과 동일한 것을 쓰고 가는 용접봉을 사용하며 낮은 전류값으로 용접하여 용접 이별을 억제해야 합니다. 2. 비철금속의 용접. 알루미늄은 철강 다음으로 많이 쓰이는 재료로서 가볍고 내식성과 가공성이 우수하며 전기와 열의 전도도가 높고 표면의 색이 아름답기 때문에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알루미늄 합금의 용접은 불활성 가스 아크 용접을 이용하면 용이하게 용접이 되나 열 영향부의 연화, 용접 균열, 기공의 발생 등 각종 결함이 생길 수 있으므로 용접 조건의 선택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가열 시간이 빠르고 열 집중성이 좋은 저항 용접이나 아크 용접에서는 열 영향부가 좁고 가스 용접과 같이 가열 범위가 넓고 열 집중성이 나쁜 것은 열 영향부가 넓게 되며 재질도 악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알루미늄이나 그 합금의 용접이 곤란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비열, 열 전도도가 커서 단시간 내에 용융 온도까지 이르기가 힘듭니다. 둘째, 용융점이 660도로 비교적 낮고 가열 온도의 판정이 곤란하여 지나치게 용융되기 쉽습니다. 셋째, 산화 알루미늄의 용융 온도가 2050도로 알루미늄의 용융 온도보다 매우 높기 때문에 용접성이 나쁩니다. 넷째, 알루미늄의 비중이 산화 알루미늄 비중보다 가볍기 때문에 알루미나가 용융되어 표면으로 떠오르기가 어렵습니다. 다섯째, 용접 후에 변형이 크고 균열이 생기기 쉽습니다. 여섯째, 용융 응고 시에 수소가스를 흡수하여 기공이 발생되기 쉽습니다. 가스 용접은 불꽃은 약한 탄화 불꽃을 사용하고 예열 온도는 200에서 400도씨로 하며 얇은 판의 용접에서는 변형 방지를 위해 스킵법과 같은 용접 순서로 채택하고 용융점이 낮은 관계로 용접을 빠른 속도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복 아크 용접에서 용접 전원은 직류 역극성이 사용되고 용접봉은 순알루미늄, 알루미늄 규소, 알루미늄 망간계 용접봉이 사용되고 있으며 피복재 중의 수분은 기공의 원인이 되므로 사용 전에 200에서 500도씨로 건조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불활성 가스 텅스텐 아크 용접법은 용제 사용 및 슬래그의 제거가 필요 없고 아크 발생 시 텅스텐 전극과 모재와의 접촉을 피하기 위해 고주파를 병용한 전류를 쓰며 가스 용접보다 열의 집중성이 좋고 능률적이며 판의 예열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또한 직류 역극성을 사용할 경우 청정작용이 있으나 텅스텐 전극의 과열로 인한 텅스텐 입자의 혼입으로 결함이 발생할 우려가 있으므로 고주파를 병용한 교류를 사용하면 청정작용도 있고 용접도 양호합니다. 전기저항 용접법 중에 점 용접법이 가장 많이 쓰이고 있으며 모재 표면의 산화 피막을 제거해야 하고 재가압 방식을 이용하여 기공의 발생을 방지하고 양호한 용접 결과를 얻습니다. 구리는 비중이 8.96으로 전기와 열의 양도체이고 전연성이 좋으므로 가공성이 뛰어나며 아름다운 색을 가지고 있고 화학적 저항력이 커서 쉽게 부식되지 않습니다. 구리의 용접이 어려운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열 전도율이 높고 냉각 효과가 크며 균열 발생이 쉽습니다. 둘째, 구리 중에 산화구리를 포함한 부분이 순수한 구리에 비해 용융점이 낮습니다. 셋째, 수소와 같이 확산성이 큰 가스를 석출하여 그 압력에 의한 약점이 더욱 조성됩니다. 넷째, 구리의 용융 시 심한 산화를 일으키며 가스를 흡입하여 기공을 만듭니다. 가스 용접법은 판 두께 6mm까지 슬래그 섞임에 유의하고 용접 중 발생된 기공은 피닝 작업으로 제거합니다. 황동 용접에는 산화 불꽃으로 작업하고 순동의 경우는 중성 불꽃으로 작업합니다. 피복 아크 용접법은 슬래그 섞임과 기공의 발생이 많아지며 예열 없이는 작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열을 충분히 행할 수 있는 단순한 구조물의 경우에 쓰이고 있습니다. 전원은 직류, 교류 모두 사용되나 직류의 경우는 역극성이 좋으며 예열 온도는 250도씨, 층간 온도는 450도씨에서 550도씨 정도가 필요합니다. 불활성 가스 아크 용접은 용접부의 기계적 성질이 우수하고 가장 널리 쓰입니다. TIG 용접은 판 두께 6mm 이하에 사용되며 MIG 용접은 판 두께 6mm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아르곤 가스의 순도는 99.8% 이상이 좋습니다.
예열 온도는 TIG 용접은 500도씨, MIG 용접은 300에서 500도씨로 하고 TIG 용접은 직류 정극성을 사용하며 용가재는 탈산된 구리봉을 사용합니다. MIG 용접은 구리, 규소 청동, 알루미늄 청동의 용접에 가장 적합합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문제를 통해서 점검해 보겠습니다. 문제는 총 3문제이며 기회는 2번씩 주어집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